세상에 그딴 거 누가 당하냐고요? 이게 바로 접니다. <laughs> 그때는 많이 어리기도 했고 임대차 계약을 처음 해보던 때라 잘 몰랐거든요 그래서 그때 1억 가까이 되는 돈을 내고 인생 공부 정말 세게 한번 했었죠 그래서 적어도 여러분들에게는 그런 불상사가 일어나질 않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으로 전세사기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틀에 박힌 어려운 용어들 최대한 배제하고 누구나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전세계약 관련해서 꼭 알고 계셔야 될 용어 6가지부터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깡통 전세입니다 부동산은 매매가와 전세가가 따로 있죠 내가 집주인에게 전세보증금을 내고 전세집에 들어갔는데 계약기간 중간에 집주인이 부도가 났거나 집주인이 보증금을 흥청망청 써서 계약기간이 말려 됐을 때 보증금을 돌려줄 돈이 없다면 일단 내가 살고 있는 전세집은 경매에 넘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경매에서 내가 살고 있는 전세집이 제 3자에게 매각되면 그제 3자가 지불하는 낙찰가를 통해서 내 전세 보증금을 겨우 돌려받을 수 있긴 해요. 근데 입찰 기일 내에 경매에 참여해서 집을 매입해 가려는 사람이 없다면 경매가 유찰이 되는데 유찰 1회당 지역에 따라 경매 최저 입찰가가 2~30%씩 떨어집니다. 실제 예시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1억 3천만 원짜리 부동산이 1회 유찰되자 최저 입찰가가 1억 6백만 원으로 떨어지고 2회 유찰되자 8천 5백만 원까지 떨어진 거 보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들어간 전세집이 전세 수요가 많. 많은 지역이라서 애당초 내가 냈던 전세보증금이 매매가와 같거나 높다면 유찰이 한 번만 되더라도 체찰가가 훅훅 떨어지기 때문에 내 보증금을 온전히 돌려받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이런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전세집을 깡통 전세라고 합니다. 깡통 전세는 혹여나 내 전세집이 경매에 넘어가게 됐을 때 유찰될 것까지 고려해서 전세가가 매매가보다 70% 아래인 물건을 찾으시는 걸 추천합니다. 두 번째로 근저당입니다. 근저당이란 집주인이 집을 구매했을 때그 집을 담보로 얼마의 대출을 받았는지 알수 있는 지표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 근저당이 설정된 집은 집주인이 집을 매입할 당시 은행에서 대출을 받은 거죠. 말은 즉, 내가 전세보증금을 집주인에게 준 시점보다 은행이 집주인에게 대출해준 시점이 훨씬 빠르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집주인이 대출을 갚지 못해서 집이 경매에 넘어가게 되면 낙찰가에서 전세세입자인 나보다 은행이 먼저 배당을 받아가게 됩니다. 예를 들어, 매매가가 1억 5천, 전세가가 1억, 근저당이 5천만원 잡힌 집에 전세계약을 했다가 집이 경매에 넘어가게 됐는데 1회 유찰이 된 후에 낙찰됐다? 그럼 일단 1억 5천에서 1회 유찰됐으니까 1억 3천만원 정도에 낙찰이 됐겠죠. 그렇게 낙찰가 1억 3천만원에서 전세입자인 나보다 돈을 더 먼저 받아야 하는 은행으로 5천만원이 지급되면 남은 금액은 8천만원입니다. 전세 보증금 1억을 돌려받아야 되는데 온전히 돌려받기는 힘든 상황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근저당이 설정된 집을 보고 있다면 경매에 넘어가게 됐을 때 1회 유찰될 것을 감안해서 근저당과 전세가를 합친 금액이 매매가의 70% 이하인 집을 고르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로 대항력입니다. 대항력이란 세입자가 법적으로 주택을 사용할 권리, 보증금을 돌려받을 권리 이두 가지를 획득하게 되는 걸 뜻합니다. 대항력을 갖추려면 전세 계약이 끝난 후 해당 관할제 주민센터로 가셔서 전입신고를 하셔야 돼요. 전입신고를 하게 되면 다음 날 0시부터 대항력의 효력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만약 전입신고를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혹여나 내 전세집이 경매에 넘어가게 됐을 때 법적으로 전세보증금에 대해서 보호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전세계약을 하셨다면 전입신고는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네 번째로 우선변제권입니다. 전입신고를 하면서 600원을 내고 확정일자를 함께 받으면 우선변제권이라는 게 나한테 생기는데 우선변제권이란 전세집이 혹여라도 경매에 넘어가게 됐을 때 낙찰된 금액을 제 3자보다 먼저 받을 수 있는 권리를 뜻해요. 이 말은 즉, 내가 확정일자를 받은 시점보다 주인이 근저당을 설정하는 시점이 늦는다면 집이 경매에 넘어가더라도 낙찰 금액에서 내가 받을 전세보증금을 은행보다 먼저 받을 수 있다는 거겠죠. 근데 반대로 확정일자를 받은 받지 않았거나 귀찮아서 늦게 받았다면 집주인의 중간에 대출을 받아 근저당 설정을 했을 때 은행이 먼저 돈을 가져가는 암울한 상황이 펼쳐지기 때문에 반드시 전세계약이 끝난 날 주민센터에서 전입신고와 함께 확정일자를 꼭 받으셔야 됩니다. 다섯 번째로 전세권 설정입니다. 전세권 설정은 확정일자와 같은 개념이에요. 전세권 설정을 하면 우선변제권이 생깁니다. 하지만 다른 점이 있습니다. 확정일자의 효력은 대항력이 갖춰진 이후부터 발생해요. 근데 대항력은 전입신고란 다음날 00시부터 효력이 발생한다고 말씀드렸죠. 이 말은 즉 확정일자도 전입신고와 마찬가지로 그 다음날 00시부터 효력이 발생한다는 겁니다. 근데 전세권 설정은 대항력이 갖춰지지 않았더라도 즉시 효력을 나타내기 때문에 확정일자보다 효력이 발생하는 시점이 훨씬 빠릅니다. 그리고 전세권 설정은 전입신고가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실거주를 하지 못하는 분들이 경매에 넘어갈 것을 고려해서 많이들 들고 있어요. 여섯 번째로 전세보증보험입니다. 전세보증보험은 말 그대로 보험입니다. 전세 계약을 하면서 보증보험에 가입하면 보험료를 내는 조건으로 집이 경매에 넘어가게 됐을 때 해당 기관이 보장한도 내에서 전세보증금을 선지급해 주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건 자동차 사고를 많이 내는 사람이 자동차 보험 가입에 거절되듯이 권리상이 복잡해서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할 위험률이 큰 집은 보증보험 가입이 거절 그러니까 나는 전세계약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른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전세 보증보험 가입이 거절되는 집만큼은 거른다는 마음으로 전세집을 찾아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 용어들을 토대로 지금부터는 전세 사기 유형과 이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갭투자 사기입니다. 먼저 갭투자라는 게 뭐냐면 부동산을 매입하기 전 전세세입자를 먼저 구하고 전세보증금을 받은 뒤에 남은 차익만큼만 대출을 받아 부동산을 매입하는 걸 뜻합니다. 예를 들면 매매가 5억, 전세가 4억이 시세인 부동산이 있다면 전세세입자를 먼저 구해 전세보증금으로 4억을 받고 나머지 1억은 대출을 받아 부동산을 매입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내돈 1억만 드리고도 5억짜리 부동산을 매입할 수 있는 거예요. 갭투자는 기본적으로 부동산 가격이 오르면 성공적인 투자가 됩니다. 4억짜리 전세 세입자를 끼워넣어 대출 1억으로 매매가 5억짜리 부동산을 매입했는데 집값이 올라 매매가가 8억이 됐다. 그러면 1억의 투자금으로 3억의 수익을 올리게 된 겁니다. 개꿀도 이렇게 달달한 개꿀이 없겠죠? 근데 문제는 집값이 떨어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당연히 전세 세입자에게 돌려줄 4억이 없으니까 집이 경매에 넘어가게 돼요. 그러면 부동산 가격이 떨어졌으니까 경매 낙찰가는 처참하게 낮아질 수밖에 없고 그마저도 은행 근저당이 세입자보다 먼저이기 때문에 얼마 안 되는 낙찰가가 은행으로 먼저 지급되기까지 합니다. 그러니까 전세 계약을 하기 전에 등기부등본에 있는 근저당 꼭잘 확인하시고 갭투자와 같은 깡통 전세는 웬만하면 피하는 게 좋겠죠. 두 번째로 신탁 사기입니다. 신탁 사기는 일단 사기가 이루어지는 과정을 한번 쭉 설명드려볼게요. 어떤 사람이 대출을 받아서 건물을 지으려고 해요. 근데 개인이 대출을 받으려면 신용이 낮기 때문에 대출금이 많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 건물을 짓기 전, 지어질 건물의 소유권을 신탁회사에 넘기고 신탁회사를 통해 거액의 은행 대출을 받고 건물을 올리게 됩니다. 이때 건물주와 신탁회사 사이에서는 신탁 원부라는 걸 작성하게 돼요. 신탁 원부 내 건물주가 부동산에 대한 전월세 계약을 체결시키려고 한다면 반드시 신탁회사의 동의를 얻어야 된다는 내용입니다. 실질적인 건물의 소유주는 신탁회사니까요. 근데 여기서 이 건물주가 신탁회사의 동의를 받지 않은 채로 전세 세입자들을 구하고 일반적인 전세 계약을 유도합니다. 이렇게 되면 이 계약서는 신탁회사의 동의 없이 작성된 계약서이기 때문에 효력이 없는 가짜 계약서가 돼요. 가짜 계약서를 작성하고 건물주에게 전세 보증금을 보내줬다? 그럼 당연히 내가 전세 보증금 명목으로 건네준 돈은 근대차 보호법의 보호를 받지 못하게 됩니다. 그렇게 건물주가 다수의 세입자를 모아서 가짜 계약서를 토해 전세 보증금을 왕창 갈취하고 잠적하는 게 신탁사기 신탁사기를 피하기 위해서는 계약 전 등기부 등본을 확인해서 갑구에 신탁등기가 있는지 확인해야 됩니다. 신탁등기가 기재되어 있으면 반드시 등기소를 방문해서 신탁원부를 발급받고 대금지급자를 확인한 뒤에 그 대금지급자에게 임대차 계약에 대한 모든 동의서를 받으셔야 임대차 보호법이 적용되는 전세계약을 할 수가 있어요. 신탁등기가 올라온 집인데 이 과정을 빼먹고 건물주라는 놈과 일반 전세계약을 하시면 이건 정말 단한 푼도 받지 못하고 집에서 쫓겨나게 되니까 정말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로 대학력 효력 발생 시점을 악용한 사기입니다. 이건 근저당이 없는 깨끗한 집에 전세계약을 하고 계약 당일 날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를 받았다고 하더라도 문제가 되는 경우입니다. 아까 전세계약에 관련된 6가지 용어를 말씀드릴 때 확정일자는 대항력이 갖춰진 후부터 효력이 발생하고 대항력은 전입신고란 다음날 공공시부터 효력이 발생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자연스럽게 세입자가 전세계약 후부터 다음날 공공시까지 대항력과 우선변제권이 없는 후방비 상태에 놓이게 되겠죠. 그래서 집주인이 이 점을 악용해서 전세계약을 마치고 그날 곧바로 대출을 왕창 받아서 근저당을 설정한 뒤에 대출금을 들고 잠적하는 사기를 치기도 합니다. 이러면 집이 경매에 넘어가게 됐을 때 세입자의 대항력과 우선변제권이 생기는 시점보다 은행의 근저당 설정 시 점이 더 빠르기 때문에 거의 돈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이 사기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계약 사항에 계약 후 잔금을 지급한 다음 날까지는 임차주택의 저당권과 같은 권리를 설정하지 않겠다. 이를 위반하면 임대차 계약은 무효가 되고 임대인은 임차인에게 손해배상을 해야 한다. 많은 특약을 꼭 작성해달라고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다른 방법으로는 전세권 설정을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전세권 설정은 확정일자와 다르게 계약력이 갖춰지지 않았더라도 바로 효력이 생기기 때문에 전세계약과 동시에 전세권 설정을 하면 이러한 대참사를 막을 수가 있어요. 자 지금까지 임투자 사기, 신탁 사기, 계약력을 악용한 사기 이렇게 가장 대표적인 전세 사기 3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알아봤는데요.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등기부등본을 확인하는 법까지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등기부등본은 위조가 가능하기 때문에 부동산에서 건네주는 등기부등본을 믿지 말고 계약하기 바로 직전 본인이 직접 떼서 확인해야 합니다. 오프라인으로는 구청이나 주민센터를 가시면 뗄수 있고 모바일로는 대법원 인터넷 등기소 사이트에서 뗄수 있어요. 등기부등본은 크게 부동산의 주소, 구조, 면적 등이 표시된 표제, 부동산의 소유권 및 소유권 권리관계가 표시된 갑구 부동산의 소유권 이외 권리관계가 표시된 을구 이세 가지로 구성돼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깊게 봐야 될게 여섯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계약하려는 집 주소와 표제부에 적혀 있는 집 주소가 일치하는지 확인하셔야 돼요. 이 주소가 일치하지 않는데 벌컥 계약을 하고 계약금을 입금하셨다면 돌이키기 정말 힘들어집니다. 두 번째는 전세계약서에 적힌 소유권자와 갑구에 적혀있는 소유권자가 일치하는지 확인하셔야 돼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잘못 계약되면 돌이키기 힘들어집니다. 세 번째는 갑구에 가등기, 가처분, 예고등기, 가압류, 압류, 압류, 경매와 같은 권리관계가 얽혀있다면 그 집은 피하시는 게 좋아요. 네 번째는 을구에 근저당이 잡혀있다면 깡통 전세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내가 네. 내는 전세계약금과 근저당의 합이 집 매매가의 70% 이하인지 확인하고 계약하시는 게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갑구에 신탁등기가 잡혀있을 경우에는 신탁사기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이 경우 필수적으로 등기소를 방문해 신탁원부를 발급받아 확인하시고 대금지급자를 확인한 뒤에 그 사람의 동의를 받아 계약을 진행하셔야 됩니다 이걸 확인하지 않고 작성된 계약서는 네. 가짜 계약서가 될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이에요 그럼 다들 전세계약 안전하게 하시고 저처럼 돈 날려먹지 마세요 그래서 오늘의 결론 전세계약을 잘하는 사람은 싸게 계약하는 사람이 아니라 안전하게 계약하는 사람이다 쉽고 빠른 정보를 원한다면 호갱구조대